그 제가 물회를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먹었다는 생각은 드는데 정확한 맛은 기억이 안 나요.
술하고 같이 먹어서 그래요. 이게 내가 뭘 먹는지.
<laughs> 조금 전에 산들 씨가 이거 넘어갈 때 막 다 느껴진다고 한 거 좋은 술을 먹을 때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물회를 먹을 때 항상 분위기, 환경, 추억, 냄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특히 막 비가 오거나 쓸쓸하거나 막 마음이 젖어올 때 그럴 때는 꼭 그 물회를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로 바닷가에서 바닷가 아저씨들처럼 앉아서 바다를 보면 바다를 보며 바다를 마시는 거예요.
좋다, 좋다. 최고야.
물회 안에 회들이 있잖아요.
바다를 마신다.
각종 회들이 있는데 내가 만난 물고기처럼 내 인생에서 뛰어논 남자들처럼
뭔 얘기를 하는 거야.
술을 한 잔 마시면서 그 추억을 음미하고 또 그를 떠올리고.
자꾸 저한테 동의를 구하지 마세요.
그래서 저는 물회 하면은 제 인생이란 바다에 뛰어논 인연들을 다시 만난다는 거예요.
시적인
그래서 더 젖어요. 먹으면.
촉촉해지죠.
네, 그래서 제가 바다가 되고 술이 되고 물회가 돼요.
감성이.
그래서 물회는 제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
시한 편이네, 시한 편이야.
스케줄이 있어서 포항에 갔다가 그냥 거기서 다들 물회 먹자 이래가지고 물회를 한 그릇 먹게 됐는데 진짜 완전 신세계인 거예요. 그러니까 뭐 해삼, 전복 한 4가지 종류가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.
모든 물회 먹구나.
네, 모든 물회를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제주도 가서 먹으면서 아, 회가 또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끝판왕까지 간 거죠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한치가 제철이에요, 지금이.
그렇죠.
맞아요. 네.
그래서 이제 한치물회 얼마 전에 먹고 왔는데
삼다도라 제주에는 아가씨도
진짜 뭐 거의 끝판왕이죠. 너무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
근데 이제 물회는 이제 약간 양념된 빙수 같은 느낌 있잖아요.
그래서 고추장 양념이 된 빙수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좀 시원하게 뭔가 좀 디저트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또 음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 모든 그 인기를 끌게 되는 음식들이 그렇듯이 SNS와 또 떼어놓을 수가 없는데 SNS를 보면 이제 인기 있는 음식들이 좀 사이즈가 크게 해서 이제 SNS에 올리면은 좀 많이 주목을 받잖아요. 그래서 그 항아리 뚜껑 있잖아요. 거의 지름이 40cm가 넘는 커다란 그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렇게 듬뿍 담아내는 장독 물회.
장독 물회.
SNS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.
어디 갈까 오늘 밤 고백할까 이 순간 기분도 여름 여름하니까 우리도 떠나볼까 어딘가 솔직히 말해 너를 사랑해.
또 양동이에다 또 물회를 담아준대요. 그걸 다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 여럿이 같이 먹겠죠. 그래서 양동이 물회라는 것도 요즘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
절반 정도 딱 먹었을 때 소면 넣고. 근데 이걸 다 먹고 나서 소면 넣으면 뭘 먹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이게 비냉이든가, 네, 물회든가.
그래.
그러니까 이걸 같이 씹어야 돼요. 국수랑 회랑.
회랑. 나름대로 일리 있네요.
네.
아니 근데 그 황석정 씨는 좀 기억이 안 나서 힘들겠지만 그래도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. 밥을 내가 마지막에 넣었는지 소면을 넣었는지.
제발 이번에 남자 얘기 빼고 좀. 예.
아, 진짜요?
예.
할 말이 없어요. 아니, 제가 기억이 안 나는 거는 하나하나 그 기억이 안 난다는 거지 전체적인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은 기억이 나죠.
기억나죠?
저는 음식을 섞는 걸 싫어해요.
아하.
이거는 저의 음식에 있어서는 저의 규칙이에요. 절대 비빔밥도 안 먹어요.
어.
이 육수는 그들을 건너게 하는 다리라고 생각해요. 물과 바다의 그 이 나는 채소들, 그 바다에 있는 물고기들을 만나게 하는 견우직녀의 다리라고 생각할 뿐이지 양념이자 그들을 마시고 싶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젓가락으로 최대한 크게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고요. 거기에 밥을 말아 먹는 거는 소면을 말아 먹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